2019학년도 고1 6월 모의고사 29번 어법 문제고요. 시험 대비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Bad lighting, 나쁜 조명은요, can increase, 증가시킬 수가 있답니다. 스트레스를요, on your eyes, 당신 눈에요. As는 여기서 처럼이라고 하면 되겠죠. 그래서 can light, 빛이, 근데 어떤 빛이요? That is too bright, 너무 밝은 빛이나, 그리고 또 병렬 구조로 갔죠. That shines directly into your eyes니까 당신 눈에 직접적으로 비추는 빛과 같은 것이 할 수 있는 것처럼, 증가시킬 수 있는 것처럼이요. 이렇게 걸린 겁니다. 얘는 사실은 조동사가 뒤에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increase가 생략된 것 뿐이에요, 여기서는요. 그래서 너무 밝은 빛이나 당신 눈에 직접적으로 비치는 빛이 스트레스를 증가시킬 수 있는 것처럼 당신 눈에 나쁜 조명도 스트레스를 증가시킨다 라고 얘기를 한 거죠. 그러니까 너무 밝아도 안 되고 너무 어둡거나 그래도 안 된다는 거죠. Fluorescent lighting은 형광등이죠. 그렇죠? 그래서 형광등이 can also be tiring, 지치게 하는 거죠. tired가 아니라요. 사물일 땐 tiring이죠. 그래서 피로감을 또한 줄 수가 있대요. What 명사절을 주어로 걸었고요. 것이라고 해볼게요. You may not appreciate. 여기선 인지하다, 깨닫다 해서 당신이 아마 깨닫지 못하는 것은 이렇게 하면 되고요. Is that 이하를 깨닫지 못하는 거죠. The quality of light, 삶의, 아니 삶의, 불빛의 질이요. 즉 얼마나 좋은 불빛이냐, 조명이냐가 may also be important, 또한 중요하다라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있대요. 그러니까 앞에까지는 사실 중요한 소재가 아니에요. 밝거나 너무 어두우면 눈에 좋지 못하다, 스트레스를 받는다 이런데 여기선 중요한 내용이 아니라 그럼 불빛의 질이라는 건 뭐냐라고 하면 좀 이따 얘기하겠지만 그 불빛이 어떤 특성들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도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간단하게 말해서 인공조명은 햇빛만큼의 다양한 불빛의 광선들을 가지고 있지 못해요. 그래서 햇빛이 더 사람들의 기분을 좋게 만듭니다. 스트레스를 안 줘요. 한번 봐볼게요. Most people, 대부분의 사람들은 are happiest, 가장 행복하대요. 어디세요? In bright sunshine이니까 그쵸. 태양, 밝은 태양빛에서 가장 행복해진대요. 그래서 비타민 D였나? 만들어주잖아요. 그렇죠? 그럼 태양, 햇빛을 쬐야만 만들어지는 거죠. 대신은 부가설명입니다. 가장 행복한 게 바로 뭐냐면요. This, 햇빛이야. 햇빛에 대한 부가설명이에요. 햇빛이 make us 아마 야기시킬 수 있어서 그래요. A release of chemicals니까 화학물질들을 분출시킬 수 있어서 그런 거고요. In the body, 신체 안에요. 자, 3번 여기 that은 chemicals를 꾸며준다고 생각하면 될 거고요. 그 화학물질들이란 주격 관계대명사죠. Bring, 가져오는 화학물질들이요. A feeling, 감정인데요. Of emotional well-being이니까 감정적인 행복감을, 즉 정서적인 행복감을 가져다주는 화학물질을 방출시킬 수 있다라는 거죠. 햇빛이요. 그렇죠? 근데 이제 소재가 바뀝니다. Artificial light, 인공 조명인데요. 뒤에 부가 설명 걸리죠. 그러니까 주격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이고요. 그리고 그 인공 조명이라는 것이 typically, 전형적으로, 일반적으로 contains 가지고 있는데 only a few wavelengths니까 오직 몇 개의 파장만을 가지고 있대요. Of light. 그래서 몇 개의 파장만 가지고 있는 그 인공 조명이 단수 주어기 때문에 얘기가 does였었죠. 그렇죠? do가 아니라 does였었습니다. 원래 문제에서 정답은요. 수일치 문제였었고요. Does not seem, 인공조명은 보이지 않는데요. 뭐 하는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To have the same effect니까 똑같은 효과를 가지는 것처럼 보이지 않는데요. On mood니까요. 분위기예요. 그리고 어떤 분위기의 효과요? that은 효과를 꾸며주면 되겠죠. 목적격 관계대명사입니다. Sunlight has니까 태양빛이 갖는 분위기에 미치는 똑같은 효과를 갖지 못하는 것처럼 보인대요. 인공 조명은요. 명령문이죠. 글쓴이의 주장의 확률이 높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한번 try, 시험해보래요. Experiment니까 실험을 한번 해보래요. With working이니까 일을 하는 거죠. By a window니까 창문 옆에서 일하는 실험을 한번 해보고요. 그렇죠? Or 또는 병렬 구조가 지금 experimenting을 한번 같이 병렬로 잡은 거겠죠. Using 사용 한번 해보래요. Full spectrum bulbs니까요. 완전한 스펙트럼 있죠. 그렇죠? 그래서 스펙트럼의 전부를 사용하는 전구를 사용해보래요. In your desk lamp니까요. 당신의 책상에 그 스탠드를 가지고요. 그렇죠? 그러면 you will probably find, 당신은 아마 발견하게 될 거래요. That 이하를요. This, 그것이요. 여기서 그것이라는 건 햇빛 옆에서 작업을 하거나 아니면 일반적인 조명과는 다르게 거의 햇빛과 유사한 인공 조명을 사용하는 것이 improve, 증가시켜준다는 것을 알게 된대요. The quality of your working environment가 작업 환경의 질을 향상시켜준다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즉, 일반적인 조명을 쓰지 말고 햇빛에 가까운 인공 조명을 웬만하면 써라. 이런 소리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얘를 간단하게 또 정리를 내려보면요. 햇빛이나, 그렇죠? 햇빛과 같은 질을 가진 특성을, 그렇죠? 가진 조명이 우리에게 좋다 라는 내용의 글이었었죠. 어법 한번 잡아볼게요. 이 부분은 can light 이렇게 밑줄 쳐도 괜찮습니다. 알겠죠? 이렇게 뒤집힐 수 있어요. 얘는 주격 관계대명사니까 선행사와의 수일치 is 있죠? are 되면은 안 돼요. light는 단수입니다. 단수. 그리고 이 that은 what이 돼도 안 돼요. 여기도 that이 주격 관계대명사니까 what 안 되고요. shines 있죠? 얘가 shine이 되면은 안 돼요. 그리고 얘는 directly 있죠? 얘가 direct가 되면 안 됩니다. 얘 부사가 직접적으로 비추는 이라고 했어요. 그 다음 여기서도 tired가 되면은 안 되죠. 여기서는요. tired 아니고요. What은요. 접속사 that이 되면은 안 되고요. What은 단수 취급이기 때문에 is가 are가 되면은 안 됩니다. 얘는 that이 오히려 반대로 what이 되면은 안 되고요. 얘는 be caused, pp 되면 안 돼요. 수동태가 아니라 능동태입니다. That은 여기도 what이 되면은 안 되고요. Bring이 brings가 되면은 안 됩니다. Which 있죠? That 안 돼요. Typically ly 붙여주시고요. Contains가 contain 하면 안 됩니다. 여기는 little 하면 안 되겠죠? 할 수 있고 없고. 그리고 여기서는 does가 맞아요. do가 틀렸던 거예요. 이걸 또 어법으로 내진 않겠죠. Seem은 to부정사 괜찮고요. 틀리지 않았다. 이 정도만 기억해 주시고요. Having이 되면 안 되겠죠. That은 what이 되면 안 되고요. Where도 안 돼요. Experimenting은 to부정사 되면 안 됩니다. 일단 to experiment 안 되고요. 얘는 오히려 use가 오답이에요. That은 접속사라 what이 안 되고요. 오케이, 이 정도로 보고요. 자, 여기서는 글의 순서가 없어서 일단은 어휘 먼저 잡아드릴게요. 어휘 문제는 어휘에 밑줄 쳐놓고 맞는 거 틀린 거 찾는 거죠. Increase, 반의어 관계 생각하시면 돼요. Increase가 decrease로 나오면 안 될 거고요. Tiring이 뭐 cheering 이런 형태가 되면 안 될 거고요. Happiest는 saddest 이런 형태 안 되겠죠. Well-being 이것도 뭐 disappear 뭐 이런 형태 되면 안 될 거고요. Sadness 하면 안 되고요. Same은 different 안 되죠. Improves는 decrease나 아니면은 degrade 뭐 많겠죠. 그런 형태로 만들면 안 되고요.
문장 삽입 한번 볼게요. 문장 삽입은 요 문장 넣으실 수 있고요. 얘 빼놨다가 다시 넣는 거 얘기하는 거예요. 제시문도 제시하고. 얘도 문장 삽입 가능하고요. 얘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서술형 한번 봐볼게요. 서술형 같은 경우는 요 문장이랑 요 문장 그리고 요 문장 외워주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빈칸 하나 봅시다. 빈칸 안 잡아드렸네요. 빈칸은 공통 빈칸으로 결국은 빛의 질에 연관이 있다라는 거죠. 행복감이라는 게. 그래서 quality가 두 개가 빈칸으로 나올 수가 있겠죠.